파운데이션의 유분 성분에 대해 간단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쪽이 뉴스킨 파운데이션, 그리고 오른쪽이 타메이커의 파운데이션입니다. 먼저 플라스틱 용기를 준비해 그 속에 물을 붓습니다. 그런 다음 용기 안에 양쪽 파운데이션을 같은 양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량의 파운데이션이 들어있습니다. 자, 뚜껑을 이렇게 덮은 다음 잘 흔들어줍니다. 물과 파운데이션이 어떻게 섞이는지를 보기 위해 잘 흔듭니다. 오른쪽 타메이커 파운데이션의 경우 용기 안쪽 표면에 파운데이션이 그대로 묻어있는 것을 알 수 있죠? 자, 그럼 물을 쏟아낸 다음 용기 안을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물을 붓고 헹궈보죠. 보시는 바와 같이 뉴스킨 제품의 용기는 거의 물에 다 씻겨 내려져 깨끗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럼 이것을 가정용 식기 세척제로 헹구어 보도록 하죠. 잘 씻겨 나갈 수 있게끔 흔듭니다. 네, 여전히 많은 양의 파운데이션이 묻어있는 것을 알 수 있죠? 자, 그럼 이번엔 가스레인지, 납등을 청소하는 강력한 기름기 제거용 세척제로 헹궈보도록 하죠.
뚜껑을 열고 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상당한 부분이 씻겨져 있는 것을 알 수 있죠? 그러나 여전히 어느 정도의 파운데이션은 그대로 묻어 있습니다. 여러분이 보시는 바와 같이 뉴스킨의 제품은 피부 호흡을 방해하는 일 없이 유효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으나 타 제품의 파운데이션은 그 속의 유분 성분이 피부를 감싸 피부 호흡을 방해합니다. 또한 이것을 씻어내기 위해서는 기름때 제거용 강력 세척제보다도 더욱 강력한 클렌징이 필요하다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.